우리가 주님을 질투하시게 하려는 것입니까? 우리가 주님보다 더 힘이 세다는 말입니까? 모든 질투가 악한 것은 아닙니다. 의로운 질투도 있습니다. 그것은 상처받은 자존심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보호하려고 하는 열심을 말합니다. 이러한 질투는 오히려 미덕이 됩니다. 부부간의 의로운 질투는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잘 유지하려는 적절한 표현입니다. 그 관계가 진정으로 어떠한 의미인지를 알고 있다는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요, 하나님의 질투를 의로운 질투다라고 말합니다. 자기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구약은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 관계를 결혼 관계로 보았습니다. 거기에는 전적인 사랑과 절대적인 충성이 요구가 됩니다. 우상숭배, 이방인과 관계를 맺는 것은 하나님 앞에 모두 불순종의 표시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신실하지 못함으로 그 사랑을 배신한다면 하나님은 단호한 행동을 취하심으로 자신의 언약을 지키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언약을 맺어 주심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진리를 보호하시기 위하여 질투하며 지키실 때도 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삶을 오늘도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